두 번째 게임 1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했는데
Play the ball이.
플레이볼.
아, 이정수 선수, 아, 또 나네요. 이정수 쌤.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내려가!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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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와우.
<laughs> 야, 민수야, 힘이 좋구만!
어림없는 볼.
어림없는 볼. 이정수 선수. 이 선수 들어가나요? 아, 백주영의 뱃살 박스아웃.
대박.
강민규 선수. 민수 올라왔고요. 미들.
잘 섰어요. 까비.
아, 앞에 앞꿈치 맞네요.
운동 좀 나오세요.
Fireman. 아, 저 수비에 발느린 정주영 선수. 발이 너무 느리네요. 굴욕적인 정주영.
Slow food.
아. <laughs>
<laughs> Slow food. <laughs>
미리 먹어보기.
발바닥에 사실 본드가 붙어 있다는 썰이.
아. <laughs> 껌이 많지.
꺼이 꺼이 꺼이.
<laughs> 미안해. <laughs> 유근쌤. 치치티비의 주인공. 어떻게 될까요?
기다립니다.
치치티비.
기다리고 있어요.
정주영 선수. 포스터 치나요? 아, 7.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네,
좁아요. <clears throat> 오!
강민규 역시. Middleman은 강민규네요.
Easy boy.
Easy boy. Easy boy.
농구는 쉽게 쉽게.
또 어떻게 될까요? 또 느리나요? 또 본드 붙어있나요? 본드 붙어있나요? 아.
방금 움직일 게 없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쓰리 맞나요?
すごいね.
노이네.
아주 슛이 다들 좋습니다. 너무 강력해요.
근데 정주영 선수.
쏴야 돼요. 아, やめてくださ
오! 맞불을 냈어요. 맞불을 났어.
い. やめて.
맞불을. 스고이 3점.
스삼?
수삼. 정주영 선수.
슛이 좋다고 소문난 8번님.
아, 정주영 선수 어디 가나요?
으아, 백발백중이네요.
정주영 선수.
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장태현입니다.
아, 이 담배 피고 오셨죠?
아, 예. 아, 파란낭의 리딩 가드 강민규 선수. 아, 강민규 선수, 스크린 가죠. 조영준 선수, 아, 민수 형 mismatch예요. 정수영이랑 mismatch인데.
니메 사이드 빼주시고, 아, 19번님 절묘하게 가르셨어요.
아, 지금 좋아요, 지금. 아, 나이스.
아, 턴오버였나요?
지고 있어요?
지고 있습니다.
3점.
8대 5예요. 정말 유감입니다.
아, 저기 아울스는 평균 나이가 거의
아이고.
30대?
30대 후반 그런 것 같은데
대신 정말 노련합니다. 예, 맞아요.
슛들도 다 좋고 지금 게스트로 온 사람이 저희 박진성 형이랑 저기 정윤이 형 두 분 오셨는데
괜찮아, 뱃살맨, 뱃살맨, 뱃살맨 1대1해!
확실히 무게감에서는 전상영 선수가 더. 아, 저쪽 뭐 하나요? 아,
잽 스텝 슛 실패.
아, 옥수 형 지금 첫 골 사냥 계속 실패하고 있어요 지금. 아, 여기 강민규 선수 슛 막아야 돼요. 저 선수 슛터죠. 아, 지금 아, 그 수비 나이스. 수지로 잘 떴어요.
예.
강민규 선수 속공. 아, 몸 좋죠. 아, 저 메이드는 정말 강민규 선수의 저 전매 특허.
정말 밸런스가 다 했죠. 나이스 밸런스.
90kg 넘는 91kg인가 걸요? 오, 형 많이 뺐다. 90kg, 80kg. 아, 75kg. 박진성 선수. 아, 에어샷?
형 75kg라고요?
네. 강민규 선수, 아, 좋아.
주영이 뛰어!
이런 선수. 아, 패스 처리. 아, 저 김민수 선수.
아, 준비가 안 됐죠, 준비가.
민수 형은 이게 볼 받을 준비가 항상 안 돼 있어요. 항상 볼을 놓치는 장면이 정말 많거든요.
그거 참 유감입니다.
예, 이거를
참 요즘입니다.
예.
장태현의 one point 레슨, 장태현의 one point 레슨을 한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one point 랜스. One point 가지고 될까요? Two point는 안 됩니까?
아, one point는 충분합니다. 워낙 기본기가 있는 선수라.
아, 그래요? 좋습니다.
예. 저 파울이죠. 파울이죠. 그렇죠. 맞아요. 저 파울이에요. 2.5급 심판 장태현이 봤을 때 저거 완벽한 파울입니다. <laughs> 그럼요.
아, 여기 파란 날개 슈터로 나온 조용근 선수 오늘 아직 3점슛 신고를 못했죠?
했습니다.
아, 했나요?
아, 정신 차리세요.
김민 선수.
어이구, 어이구.
아, 저 피딩이, 아, 저거
아, 신고.
용근이, 아, 조용.
아,
아, 김민 선수 너,
아, 아.
아, 유지볼 파울. 아, 이정수 선수와 김민 선수의 충돌이죠. 민수형 선수, 아, 민수형 손가락 다친 것 같은데. 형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14초 아니야?
14초. 아니지, 다시지. 리셋이지.
응. 아, 교체 선수가 나간 이기현 선수. 방금 정각방, 아, 저거! 아, 55번 정주영 선수인데 지금 파울이 지금 너무 많아요, 저 사람.
민수 형 손가락 빠졌어요?
고재필 선수. 아, 저런 레이업 놓친 선수가 아닌데. 아, 조용근 선수 러닝. 아, 영건이 형.
용근이 형 이거 진짜 잘한다. 신훈이 형 너무 쉬워! 용근이 형 골 준비. 왔다.
아, 조용근.
심해요?
아, 조용근! 조용근 3점!
심해요?
심하다, 심하다.
그래요?
아, 이거 제대로 꺾였나봐.
아, 꺾였다고.
아, 조용근 선수 지금 레이업 하고 나서 바로 3점슛 신고인가요?
오, 좋아요.
와, 오늘 활약 정말 뛰어나죠. 순천향대학교 방사선사.
좋습니다.
아, 정현수 역시 3점 너무 좋아요. 이거를 길게 알고서 길게 나가는데 저거 정주영 지금 뭐 하나요 지금?
지금 3개 쏴서 다 넣었어요. 슬슬 3개 쏴서 3개 다 넣었습니다, 지금.
와, 지금 알고서도 먹고 있는데 저거 저 바보 같은 수비예요. 조용근 선수 비워주면 안 돼요 지금.
야투 100%예요, 이거.
강민규 파란 날개 80% 역시 완벽한 패스. 아, 메이드 아쉽죠. 아, 밀죠. 아, 이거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아쉬운 수비. 아, 이거 뭐 하나요? 아주 잘 빼준 슛. 좋아요, 좋아. 지금 잘하고 있어. 정주영 선수 지금 강민규 자기가 직접 해결하겠다. 역시 강민규 선수. 파란 날개 80%, 지분 80%.
혼자 다해요. 아, 이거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와.
가운데
형 너무
1선에서 먼저 컨택이 된 다음에 밑선에 맡겼는데 이런 수비 정말 안 좋은 수비예요, 지금. 끝나고 한 소리 해야겠어요.
백코트가 안 돼.
귀에서 피나겠군요, 이치훈 선수.
네.
치치티비의 실소유자.
자, 치치티비, 아, 네.
어이구, 어이구. Flopping인가요, 저거?
파울해, 파울.
Flopping 아닌 것 같고 파울 맞는 것 같아요. 자, 강민규 선수. 오, 이기현? 이기현 공격?
해결해봐!
파울 맞아요. 저거 파울이죠? 아, 정말 좋아요. 아, 근데 이기현 선수의 자유투.
<laughs> 유감.
해거 이기라고도 하는데, 저게 과연, 예, 로또예요, 로또 저 슛은.
<laughs> 나로라고도 하죠. 예.
자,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자, 자유투 1구, 21번 이기현.
나로를 날릴 수 있을 것인지.
아, 이기현 역시, 아, 자유투 성공률이 파란 날개에서 제일 떨어지는 선수예요.
오. 정말 유감이죠.
네. 아, 이거 슛 맞으면 저 나왔어요. 이런 거 슛 주면 안 돼. 슛 막으면 되거든요. 강민규. 파울 맞아요. 파울 맞아요. 아, 역시.
아깝습니다.
아, 민규 형 진짜 잘한다.
아, 참 잘해요. 이거를 저런 거를 이제 우리 팀 가드들이 보고 배워야 되는데.
전 저 피지컬 아니면 힘듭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닐까요?
네, 충분합니다.
내 피지컬로 된다고 형?
아, 저 우리 팀
아, 스까지 생겼네요. <laughs> 아, 스까지 생겼네요.
최단신 황인규 선수.
스까시.
예, 얼굴 좆같고 농구 좆같고.
스카치 테이프네, 스카치 테이프.
예. 자, 현재 19대 17 파란 날개가 2점 지고 있는 상황.
네, 20초, 20초 남은 상황, 원샷.
자, 20초 원샷 포인트. 자, 슛 주면 안 돼요. 조영근 선수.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clears throat> 안 돼!
아이고, 이거. 아, 저게 지금 미스가 뭐냐면은 이치훈 선수가 지금 빠르게 콜을 못했어요. 치훈 형이 콜을 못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한 거거든요.
아, 좋아요.
아.
아.